여러분 안녕하세요, 대무윤성입니다. 오늘은 말이죠, 저기 기차장 간다가 원래는 찍을 계획이 없었는데 봉사활동하면서 왔어요. 참고 여기 메이병 카페 있어야죠. 그 근처에 차가 천국이에요. 아까 열차장 왔었는데 저 가죠? 완전 그러게요. 38초밖에 안 되죠. 여기가 저번에 찍었던 해도시장 명수입니다. 기차길 다 있죠. <laughs> 유일하게 동해남부선 중에 유일하게 철길이 달려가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갑작스러운 방송 이렇게 대체합니다.